안녕하세요. 오늘은 토요일 점심시간이에요. 오늘 날씨가 엄청 좋네요. 10월 중순에 오픈한 따끈따끈 신상 맛집 한우클라스에서 저희를 초대해 주셨어요. 여기는 미경산 한우를 싸고 가성비 있게 양껏 많이 드실 수 있는 곳이고요. 그리고 개별룸이 잘 되어 있어가지고 소규모 돌잔치랑 상견례도 가능하고요. 어린이 놀이방이 있어가지고 어린이 가족이 함께 외식하기에도 아주 좋은 장소입니다. 그리고 네이버에 한우클라쓰 양산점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맛보기 육회 서비스 쿠폰 있거든요. 이 쿠폰을 사용하시면 맛보기 육회도 드실 수 있고요. 밴드에 가입하시면 가입만 하셔도 10,000원 쿠폰이 나와요. 10,000원 할인도 받으실 수 있고요. 그럼 따라오세요. 여기 도착했습니다. 엄청 가까웠네.
한우 클래스.
여기 2층 건물이고요. 주차장이 있습니다.
한우고기 클래스 아니야? 한우.
여기가 바로 양산 한우클라스입니다. 대한민국 1% 미경산 한우, 한우클라스입니다. 여기 점심 식당도 아주 잘 되어 있네요. 여기 주차장을 따라서 쭉쭉 걸어갑니다. 오호, 여기 엘리베이터가 있네요. 저기 앞에 남양성역에서 걸어오시면 보이는 한우클라스입니다. 오픈하신 지 약 한 달 정도밖에 안 된 아주 따끈따끈한 신상 소고기 맛집이랍니다. 입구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오, 매장이 아주 넓습니다. 여기가 한 250평 규모라고 합니다. 저희는 창가 자리로 안내를 받았습니다. 여기에서 한우를 아주 맛있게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각종 소스와 고기와 함께 먹을 수 있는 다양한 반찬들을 내어주십니다. 여기는 수조부터 빛깔이 장난 아닌데요. 미역국입니다. 진함이 느껴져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따뜻하면서 맛있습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 예, 저희가 주문한 고기가 나왔습니다. 오, 고기 색깔이 아주 좋습니다. 오호, 굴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불판까지. 오늘의 주인공 고기를 한번 구워보겠습니다. 일단 통통한 친구부터 구워볼게요. 빛깔이 아주 영롱합니다. 오호, 이야, 비주얼 너무 좋은데.
방울토마토도 올릴까?
와, 고기 육즙 보이십니까? 아주 맛있게 잘 익었습니다.
오, 이거 칼 봐.
오호.
악어 입 같아.
<laughs>
진짜 잘 든다.
두께감도 아주 좋고요. 육즙이 잘잘합니다. 소금에 살짝 한번 찍어 먹어보겠습니다. 살짝만 찍어서. 와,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어?
와사비를 살짝 올려가지고 한 입. 와사비랑 찍어 먹어도 맛있고 소금이랑 찍어 먹어도 아주 맛있어요. 와, 이거 진짜 부드럽다 고기가.
아, 이거 맛있다. 생강도 있다.
일렬로 좀 세워봤습니다. 와이프가 열심히 굽고 있습니다.
와,
야, 고기 잘 굽는다.
와, 맛있어. 어때? 엄마 구운 거 어때?
<laughs>
뭐야? 어쩌고 있어?
말없이 아주 잘 먹고 있습니다. 여기는 추가로 나온 양념갈비살입니다. 여기 미경산 한우라서 아주 부드러워요. 육질이
여기 지금 대형 놀이방이 있어가지고 아이가
아주 평화롭게 놀고 있어요.
오질 않아. <laughs>
그만큼 저희가 아주 편안하게 또 식사를 할 수 있답니다.
다 구우면 불러야 되겠다.
양념이 아주 맛있을 것 같아요.
맛있어?
부드럽고 아주 맛있습니다. 통통하답니다. 이렇게 탱글탱글. 추가로 주문한 냉면과 된장찌개 그리고 공깃밥이 나오고 있어요. 오, 물냉면 그리고 옆에는 된장찌개. 안에 보시면 야채랑 고기랑 들어있습니다. 오, 짜파구리까지 나왔습니다. 짜파구리에 고기까지 있어요. 소고기랑 메추리알이랑 야채랑. 오, 고급진 짜파구리입니다. 한번 비주얼 한번 볼게요. 와,
오, 통통합니다. 너구리, 짜파구리라서 통통해요.
무슨 소리입니까? 한입.
어때요? 고기도 들어있어요.
약간 매콤해.
좀 줘.
이 고기까지 들어있습니다.
매워.
고기도 부드럽고 맛있네요. 고기가 엄청 많이 들어있습니다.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매콤하면서 아주 맛있어요. 저기 빡빡이가 아주 잘 먹고 있습니다.
초록색 면이네.
오,
빨리 안 섞어가지고.
굳었다. <laughs> 여기 단체룸은 상당히 큰 편이네요. 요 가운데 벽을 딱 허물면 룸 3번, 4번을 같이 이어서 사용하실 수도 있어요.
세 가지 맛이야.
아이스크림 보러 왔어요.
이게 내놓으시.
오, 이제 잘해준다, 엄마.
엄마.
이것만 일단 먹을래?
네. 있는 데서 초코를 달라 했기 때문에
두 칸만 하세요. 조금 못하시네요. 소프트 아이스크림만 잘하는 것 같아.
소프트 아이스크림 장인이라서.
내 거야?
예.
아주 부드러워 보이는데. 오, 부드럽고 맛있습니다. 달달하고 좋아요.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이벤트 가입하면은 받으실 수 있어요.
10,000원 할인도 되고
네, 근데 대신에
이것도 받을 수.
재고 소진시까지 한우클라쓰 잘 먹고 갑니다.
있는 거네.
안녕.
안녕.